콘테 감독과의 극도로 뜨거운 전술적 불일치. 손흥민은 이번 여름 떠나고 싶어한다. 레알 마드리드인가요? 손흥민은 토트넘 홋스퍼처럼 친숙한 환경에서 그 어느 때보다 자신에게 도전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트로피를 따고 싶기도 해서 더 큰 구단 이적을 검토하고 있다. 스포츠 웹사이트 기브미스포츠에 따르면 손흥민은 더 이상 토트넘에서 행복하지 않다. 챔피언스리그에서 조기 탈락하는 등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국내 무대에서는 아직 4강 진출 가능성이 열려있다. 아이러니하게도 토트넘의 모든 패배는 손흥민에게 책임이 있다 고 말했다. 지난해 손흥민 개인은 모하메드 살라와 함께 인상적인 23골을 터뜨리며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르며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다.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24경기에서 단 5골을 기록하며 자신의 기록을 완전히 넘었고 모든 대회에서 달성한 기록은 단 9골에 불과합니다. 세계 정상급 슈퍼스타들에 비하면 손흥민이 받는 연봉은 주당 19만 2천 파운드로 높지 않다. 그는 예전처럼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지 않으며 전술적으로 완벽한 달리기와 마무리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. 손흥민이 행복하지 않다는 것은 분명하고 그것은 홈팀이 패배할 때마다 더 이상 비난받지 않는 자신에게 더 잘 맞는 새로운 장소를 찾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. 레알 마드리드가 되길 바랍니다. 손흥민의 현재 호스트 구단과의 계약은 2025년 6월까지이며 31세의 나이로 선수의 발전 가능성은 거의 없어졌기 때문에 그 가치를 높일 수는 없지만 가까운 시일 내에 줄어들 수도 있기 때문에 토트넘이 손흥민을 합리적인 가격에 특정 구단에 팔기로 합의할 가능성이 크다.